퇴직을 하면 모든 게 편안해질 줄 알았다. 더 이상 야간 근무도 없고 위급 상황에 뛰어들 일도 없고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거나 지켜야 한다는 무게도 내려놓을 수 있을 줄 알았다. 하지만 정작 퇴직 이후 마주한 건 몸이 아프기 시작한 자신과 멀어지는 사람들, 그리고 갈 곳 없는 시간들이었다. 이 이야기는 30년 가까이 대한민국의 치안을 지키던 한 50대 경찰관의 은퇴 후 삶에서 시작된다. 생애 절반 이상을 헌신했던 그는 어느 날 느닷없이 찾아온 손발 저림과 근육 경련, 기억력 저하로 병원을 찾았고 신경계 퇴행성 질환이라는 진단을 받았다. 아내는 조용히 울었고 아이들은 당황했고 동료들은 안부 한마디 없는 채 연락이 끊겼다. 그는 그제서야 알았다. 명예로운 퇴직은 삶의 마침표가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는 것을. 많은 이들이 은퇴를 인생의 휴식기나 자유의 시간으로 여긴다. 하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낯설다. 신체적 변화, 사회적 고립감, 경제적 불안, 정신적 공허함까지. 특히 조직 중심의 강한 정체성을 가졌던 직업군일수록 퇴직 후 겪는 정체성의 붕괴는 심각하다. 경찰관, 군인, 소방관, 교사와 같은 직업은 은퇴와 동시에 사회적 연결망이 급격히 사라지는 특징을 가진다. 이런 사례는 실제로도 많다. 첫 번째 사례는 부산에서 2022년 은퇴한 53세의 전직 소방관이다. 그는 구조 현장에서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PTSD를 앓고 있었고 퇴직 후 병세가 더욱 악화되며 가족과의 관계도 소원해졌다. 지인의 권유로 시작한 퇴직 소방관 커뮤니티 활동이 그를 다시 세상과 연결해 주었다. 그곳에서 그는 말을 들어주는 사람 하나 있는 게 이렇게 클 줄 몰랐다고 말했다. 결국 그는 또 다른 은퇴 소방관들과 함께 작은 상담센터를 설립했다. 은퇴 후 오히려 제2의 사명을 찾은 셈이다. 두 번째 사례는 서울 강남구에 거주하는 전직 경찰 간부의 이야기다. 그는 경찰대 출신으로 55세 정년 퇴직 후 바로 무기력증과 우울감에 빠졌다. 늘 바쁘고 긴장감 넘치던 일상이 사라지자 시간 관리조차 어려워졌고 술과 TV에 의존하게 되었다. 하지만 우연히 지역 주민센터에서 주최하는 은퇴 남성 독서 모임을 알게 되었고 그곳에서 다시 자신의 말에 귀 기울이는 사람들을 만났다. 지금 그는 그 모임에서 독서 토론을 이끌며 퇴직 후 더 바빠졌다는 말을 자주 한다. 세 번째 사례는 경북의 한 작은 마을에서 벌어졌다. 54세의 명예퇴직한 군 간부는 지역으로 내려가 농촌 생활을 시작했다. 처음엔 사람도 없고 일도 많아 후회했지만 매일 자연과 함께하는 삶은 점차 그를 치유했다. 그는 근육통과 관절 통증으로 고생했지만 농사일이 자연스러운 재활운동이 되어주었다.
지금은 SNS에 자신의 시골살이를 공유하며 다른 퇴직 군인들에게도 농촌 정착을 추천하고 있다. 심지어 그가 운영하는 계정은 팔로워 2만 명이 넘는다. 이 세 사례 모두 공통점이 있다. 바로 은퇴 후에도 연결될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하다는 사실이다. 퇴직을 앞두고 있거나 이미 은퇴한 사람들 대부분이 간과하는 것은 직장이라는 울타리가 사라졌을 때 나타나는 정서적 공허함과 사회적 단절이다. 단순한 경제 계획만으로는 퇴직 후의 삶을 건강하게 꾸려나가기 어렵다. 그래서 우리는 은퇴 전에 건강한 은퇴 후를 위한 구체적인 전략을 세워야 한다. 첫째, 건강을 위한 조기 진단과 예방법 마련이 중요하다. 신경계 질환은 50대부터 서서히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기검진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한다. 특히 경찰관, 군인처럼 극도의 스트레스 환경에서 일한 사람일수록 스트레스 관리와 수면 건강에 더 신경 써야 한다. 둘째, 사회적 연결망을 유지할 수 있는 모임을 찾거나 스스로 만들 필요가 있다. 공동체 활동, 취미 모임, 지역사회 봉사활동은 삶의 리듬을 다시 만들어주는데 큰 도움이 된다. 특히 자신이 가진 전문성과 경험을 살려 멘토 역할이나 지역사회 기여를 할 수 있다면 삶의 의미는 다시 살아난다. 셋째, 경제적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는 소규모 수익 활동도 고려해야 한다. 단순한 알바가 아니라 자신의 경험을 살린 강의, 글쓰기, 유튜브 콘텐츠 제작 등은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수입도 얻을 수 있는 좋은 수단이다. 특히 퇴직 경찰관, 소방관, 군인들의 이야기는 그 자체로 강력한 콘텐츠가 될 수 있다. 퇴직은 결코 끝이 아니다. 오히려 자신에게 집중하고 진짜 나를 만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일 수 있다. 물론 그 과정은 불편하고 외롭고 때로는 아프다. 하지만 누군가는 이 여정을 통해 더 깊은 의미를 발견하고 또 누군가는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 중요한 건 준비된 사람만이 후회하지 않는 은퇴를 맞이할 수 있다는 점이다. 이제는 우리가 은퇴 후에도 스스로를 돌볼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고 연습해야 할 때다. 당신의 은퇴는 아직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다. 이 영상이 지금 당신의 삶에 작지만 따뜻한 위로가 되기를 바란다. 은퇴 후 신체적, 정신적 변화는 단순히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것만이 아니다. 오히려 은퇴 후 변화는 그동안 쌓여온 삶의 패턴, 직업에서 요구된 스트레스 수준, 그리고 그 직업에서 떠날 때의 사회적 지지와 연결망의 변화에 의해 더욱 뚜렷해질 수 있다.
우리가 흔히 은퇴 후 우울증 또는 퇴직 후 신경계 질환을 이야기할 때 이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발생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라 사회적, 신경학적, 그리고 심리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러한 현상은 퇴직 후 신경계 질환의 연관성이라는 과학적 연구로도 잘 설명된다. 신경계 질환과 은퇴 후 변화. 퇴직 후 신경계 질환의 발생은 실제로 과학적으로 입증된 현상이다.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 직면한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직장에 있을 때보다 더 많은 신경계 문제를 경험한다. 이 연구는 직장 스트레스가 과도한 신경계 자극을 발생시키고 퇴직 후 사회적 지지망이 약해지면서 스트레스와 불안이 더욱 심화된다는 점을 밝혔다. 이때 나타날 수 있는 신경계 질환은 불면증, 우울증, 그리고 알츠하이머 같은 퇴행성 질환들이다. 이러한 신경계 질환은 은퇴 후 가장 흔히 발생하는 문제들 중 하나이며 특히 신경과학적으로 보면 인지적 쇠퇴가 주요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연령이 들면서 뇌는 자연스럽게 신경세포의 연결이 약해지고 새로운 정보 처리 능력이 감소하는데 직장에서의 활동적 사고나 사회적 상호작용이 줄어들면 뇌의 인지 기능이 더욱 빠르게 감소할 수 있다. 뇌와 신경계 사회적 연결의 중요성. 사실 뇌는 끊임없이 자극을 받아야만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다. 사회적 연결망은 그 중요한 자극을 제공하는 역할을 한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사회적 동물이며 타인과의 교류가 뇌의 도파민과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시켜 감정적 안정감을 제공하고 이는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러나 은퇴 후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회적 네트워크가 급격하게 축소되며 이는 신경학적 변화를 가속화한다. 특히 경찰관이나 군인처럼 사람을 관리하거나 보호하는 직업군의 경우 일상에서의 사회적 상호작용이 많았기 때문에 그만큼 퇴직 후 공백이 심각할 수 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은 인지 장애나 우울증을 촉진시키는 중요한 원인 중 하나로 은퇴 후 사회적 상호작용을 계속 유지하려는 노력이 부족하면 정신 건강에 큰 악영향을 미친다. 따라서 은퇴 후에도 여전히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신체적 변화와 운동의 중요성. 신경계 질환 외에도 신체적 변화는 은퇴 후 중요한 문제로 다뤄진다. 퇴직 후 신체적 활동의 수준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근육량 감소, 관절 통증, 체중 증가와 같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다. 신체 활동은 뇌의 건강에도 영향을 미친다. 운동은 뇌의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며 뇌 기능을 자극해 신경세포의 성장과 연결을 촉진시킨다. 이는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신경계 질환을 예방하고 이미 나타난 질환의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다. 특히 운동은 도파민과 세로토닌을 증가시켜 우울증 증상을 완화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 이는 퇴직 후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 심리적 변화, 정신적 준비가 필요한 은퇴. 심리적으로 은퇴 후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정체성의 변화다. 경찰관, 군인, 소방관 등은 강한 직업적 정체성을 가진 직업군에 속한다. 이런 직업에서 은퇴하면 직장 내 역할과 사회적 위치가 사라지기 때문에 정체성을 잃을 수 있다. 이는 정신적 공허함과 우울증을 유발할 수 있으며 특히 은퇴 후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사람들이 이 문제를 경험한다. 따라서 은퇴 전 심리적 준비가 매우 중요하다. 자신의 정체성을 직업 외의 다른 영역에서 찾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야 한다. 취미나 자원봉사 혹은 새로운 일자리에서 의미를 찾는 것이 필요하다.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 새로운 목표와 자아 실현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더 건강한 정신 상태를 유지하는 경향이 있다. 직업을 떠나더라도 여전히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정신적으로 안정감을 찾을 수 있다. 결론, 은퇴 준비의 중요성. 결국 은퇴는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측면에서의 균형 잡힌 준비가 필요하다. 신체적인 건강을 위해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관리가 필요하며 정신적 안정감을 유지하려면 사회적 연결망을 강화하고 자신의 새로운 역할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은퇴 후에도 여전히 사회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가지며 신체적, 정신적 변화를 관리할 수 있다면 우리는 퇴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은퇴 후의 삶을 준비하는 것이 나이와 관계없다는 것이다. 모든 준비는 나이에 관계없이 오히려 현재의 삶의 질을 높이는 방식으로 실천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하다.